네, 캐서린 스위처이 태어난 건 독일이네요. 그리고 동격을 쓰고 있는 거예요. 딸내미고 어, a major 하면은 소령이네요. 소령. 그죠? 그리고 주둔했던 거기에 아 미군으로 주둔했던 그렇게 되네요. 미국 육군 소령의 딸이네요. 그녀는 졸업을 했다. 고등학교 졸업을 버지니아에서 했고 그리고 이제 시라큐스라는 대학으로 진학을 했네요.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자, 여기로 끊어서 먼저 여기가 이제 분사구문이 되는데 보통 ing나 피피만 쓰는데 having pp 썼죠. 그러니까 완료분사라고 부르죠. 완료분사의 역할은 뭐예요? 시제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여기 과거 시제잖아요. 주절이. 이건 대과거입니다. 나중에 이제 그걸 고칠 때, 절로 고칠 때인데요. 그 열정을 가졌기 때문에 러닝에 어릴 적부터 이렇게 됐는데 때문에니까 because로 고치잖아요. 보통 as 쓰죠. 그래서 as she 그 다음에 대과거니까 had 피피잖아요. 동사가 have니까 had had가 되는 거죠. 그죠? A passion 이렇게 되네요. As she had had a passion 이렇게 고칠 수 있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그녀가 여성 러닝 팀을 타, 음, 찾고 있었는데 육상팀을 대학 내에서 어, 후회스럽게도 아무것도 없었대요. Neither there nor anywhere. She trained. 여기서 이렇게 된대요. Neither A nor B는 여기도 저기도 없었다는 뜻이죠. 이거 N 꼭 붙여야 됩니다. 그래서 그녀가 비공식적으로 훈련을 했고요. 어디에서 했냐면 Men's Cross Country 팀에서 비공식적으로 훈련을 했고 거기에서 she caught the eye of fifty years old volunteer coach. 오십 살의 이제 자원봉사 코치의 눈에 들어오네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직업 코치가 아니라 말 그대로 이제 자원봉사하는 코치네요. 어, 얼니 브릭스라는 분에게. 그래서 그녀가 달리기를 원했는데 유명한 보스턴 마라톤에서. 하지만 브릭스는 강력하게 그녀를 어, 뭐라 해야 되지? 거절시켰다. 말하면서 야, 여자가 that 생략됐네요. 동사 바로 나온 거 보니까 여자가 뛸 수 없어, 마라톤은. 왜냐하면 어, they, they were too fragile. 너무 여잔 약해. 경쟁하기에는 긴 거리의 경주를. 이렇게 되네요. 좀 올리겠습니다.
그녀의 주장이니까 고집이죠. 네, 그녀의 주장에 대해 어, 브리스 씨가 마침내 허락을 했네요. To 이하로 그녀가 sign up, 그러니까 신청하도록 경주를 위해 사역동사죠. 하도록 허락한 거죠. 그 스위처는 그리고 그녀의 코치가 rulebook을 확인을 했더니 그리고 그 다음에 출전 형식, 그죠? 폼을 확인을 했는데 당시 it was taken for granted, 당연하게 여겨졌더라. take for granted니까. 그래서 이건 가짜고요. 이건 동사고 여기가 당연하게 여겨진다. 이게 진짜죠. that 이하가 단지 남자들만 참여할 수 있었다고 경주에 당연하게 받아들여졌기 때문, 때, 때문이었다. 그래서 이걸 피하기 위해서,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 that 이하를, 즉 would come with her registration as a woman, 여자로서의 그녀의 등록에서 일어날 수 있는, 됐나요? 일어날 수 있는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 그녀는 뭐로서 케이비 스위처이라는 이름으로 등록을 하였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이 보스턴 마라톤 이 폭발 사건, 그죠? 밥솥 같은 거 폭발하는 걸로 알고 유명한 사건이 되었는데 최근에 한 십 년 전인가요? 어, 사월 십구 일쯤이었는데 그녀가 아무런 생각이 없었다. She was going to become a part. 어떤 일부가 되어, 되리라고는 그 레이스의 역사의 일부가. 그녀는 어, 뭘 받았냐면 bib number는 이제 등번호죠. 등번호 이백육십일 번을 받았고 좀 빠르게 가네요. 어, 칠백사십일 명이 있었죠. 뭐된 피피죠. 등재된 listed 피피죠. 어디에? 그 프로그램에, 마라톤 대회죠. 그래서 보스턴이 음, 항상 어떤 메카 중심지죠. 메카였는데 had pp 썼네요. 메카였는데 마라톤 러너들에게 기안 팔사도 갔다 오지 않았나요? 어, 현재 스위처 역시 그중 하나였다. The Pilgrims 하면은 순례자, 그죠? 순례자. 반드시 가는 사람들이죠, 그 길을. 순례자 중 한 명이었다. 대략 숫자 앞이니까 four mile mark, 사 마일 지점, 레이스의 사 마일 지점이 다다랐을 때 어, 한 남자가 있었다. In the middle of the road. 길 한가운데서 shaking. 그의 손가락을 어, 스위처를 향하여 가로젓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가로젓 가로저었던 한 사람이 있었다. 그는 Jock Semple이었고 어, race director였고 마라톤에 그가 소리쳤다. Get the hell out of the race. 당장 이 레이스에서 빠져나가. Give me your number. 나에게 너의 등번호를 줘. 그리고 나서 그는 어, swept down her front. 그녀의 앞쪽을 가슴을 후려치며 trying to tear off. tear 아니에요. 찢다니까. 그녀의 등번호를 찢으려고 노력하고 있었다. 분사구문이 들어간 거죠. 이 부분도. 후. 자, 스위처는 지속적으로 너무나 놀랬죠. 너무 놀랬고 두려웠죠. 너무나 놀래서 she turned to 어, run away 했는데요. 달아나려고 등을 돌렸다. turn하면 돌렸다죠. 달아나기 위해서 등을 돌렸다. 어, Semple continued to sweep at the bib number her back. 그녀의 드, 등에 있는 bib number를 어, 낚아채려고 노력을 했다. 지속했다. 하고 이제 여기 또 잘라서 having 피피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러한 수치 당혹감을 한 번도 느낀 적이 없었고 또 두려움을 이전에 느낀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의아해했다. 그녀는 만약에 그녀가 그 경로, 마라톤 경로를 step off 벗어나면은, 그죠? 벗어나면은 어떨까라는 것에 궁금했죠. 그러한 바로 생각은 하지만 단지 a flicker, 휙 지나가는 생각일 뿐이었다 라고 해석하면 되나요? 음. 스쳐가는 생각이었다. 그래서 그녀는 어, 알았다. 만일 그녀가 그만두면, quit이죠. 과거형 quit. 그만두면 어느 누구도, 부정어죠. 어느 누구도 절대로 믿지는 않을 거라는 거다. 다시는 이렇게 되면 되나요? 네, ever는 다시는 믿지는 않을 거라는 거다. 여성이 어, 뛰었다라는 것을 이십육 플러스 마일 경기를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있는 데죠. 그녀의 이러한 감정은 바꿔버렸다. 두려움에서 그리고 화로. 나는 마쳐야만 해, 이 경기를. 나는 어, 심지어는 내 손으로 무릎으로 기어가더라도 만약에 내가 마치지 못하면 사람들은 여자가 할 수 없다라고 할 거야 라고 어, 글을 마칩니다.
네, 다음 영상도 우리 이어서 보겠는데요. 아, 그냥 이야기글 읽느라고 전 정신이 없었는데요. 문법보다는 단어의 표현들 정도로 계속해서 뭐 이렇게 부사 표현이 많아요. sweep down이라든지 tear off라든지 이런 숙어 위주로 좀 공부를 좀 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고요. 또 여기 중간에 이제 이 if절이 이제 간간히 나오는데요. 가정하는 것들이 좀 나오고 분사구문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특별히 하이라이트를 해서 같이 할까요? 네, 전 앞에만 할 테니까 이런 거 하이라이트를 쭉쭉 해서 갖고 계시는 게 문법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어, 될 겁니다. 자, 여기 위에도 아까 네, 위에는 가정법이 안 보이네요. 자, 삼으로 거꾸로 갈까요? 이런 거 would 같은 거 등장하는 건 상당히 우리 끄집어내기 탁 끄집어내기 어렵습니다. 선생님도 분사구문 따라오고 계시죠? Neither A N 두 개 나오는 표현, neither A nor B. 음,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laughs> 네, 요 정도 이제 좀 이렇게 잘 눈여겨보세요. 네, 수고했습니다.